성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두란노교회에서 청년부와 장년부를 섬기고 있는 박영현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사사기 21장 25절의 본문을 가지고 왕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사기 21장은 사사기 400년을 정리하면서 사사시대가 어떠했는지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사기 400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사람의 왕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약속대로 지음받은 이스라엘이 더 이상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고 오늘 사사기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삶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 자기의 뜻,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닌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맡겨진, 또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살고 행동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점점 죄악이 성해지고 사사기의 마지막은 이스라엘의 굉장히 아픈 모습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왕이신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대로 내 인생을 살려고 하지는 않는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나의 인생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2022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왕이신 우리 성결 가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2022년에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